차렷! 아! 샷! 차렷! 와! <laughs> 아! 아! 안녕하세요. 와, 벌써 12월입니다. 오늘 12월 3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은요, 아침 7시 됐습니다. 7시 정도 돼야 영상 촬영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밝기가 나옵니다. 와, 오늘 아침 기온은 영하 3도, 영하 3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바람이 조금 불어서 좀 차갑네요. 와, 시원합니다 아주. 이렇게 영하 3도, 영하 3도에서도 이렇게 상탈할 수 있는 각오, 여러분 이거 아무나 안 됩니다. 진짜 이거 오래된 훈련을 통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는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푸시업을 먼저 한번 해보죠. 오늘 푸시업 운동, 푸시업으로 가볍게 몸 누르고, 푸시업 15개. 스쿼트. 스쿼트 15개. 다음 풀업.
와, 턱걸이 할 때 최대한 하체 반동 쓰지 않기 위해서 견갑 딱 잡고 당기려고 집중합니다. 와, 손이 좀 시려운데 운동하다 보면 몸에서 열이 나기 때문에 뭐 견딜만 합니다. 와, 아침 공기가요 굉장히 차가워요 오늘. 그래서 그런 탓인지 이곳 산스장에 공스장에요 사람이 없습니다. 작년에 영하 10도신가에서도 제가 이렇게 아침 운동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마 그거에 비하면 오늘 아침 영하 3도는 아주 시원한 정도의 그런 느낌입니다. 와, 제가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는 이제 한국 나이로 50살이에요. 75년생 토끼띠. 아직까지 제가 저 같은 나이 정도 되면 남자들한테 오는 그 갱년기 있지 않습니까? 중년, 뭐 아직 꽃중년인데 갱년기가 아직 저에게는 오지 않았습니다. 제 주위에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남성분들을 보면 생활이 이제 직장과 집, 뭐 이렇게 뭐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보면은 무기력하시고 그리고 이제 짜증 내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취미나 어떤 가사 흥미를 가지시지 못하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분들이 이제 갱년기를 이제 시기를 가지고 계시는데 저는 그분들을 만나면 아침 새벽 운동을 해보시라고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자, 와, 10kg.
고관절에 집중하셔서 가동 범위를 최대한 깊게 내려가셨다가 고관절 엉덩이 힘으로 밀어 올리셔야 됩니다. 와, 이것도 운동 안 하시던 분들이 이 스쿼트 중량 올려서 하시면 다음날 고관절하고요, 엉덩이, 허벅지, 둔근 당겨서 일상생활이 불편하세요. 횟수를 줄여서 조금씩 늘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풀어! 예. 와. 이렇게 이 시간에 마시는 아메리카노는 하루 종 마시는 그 어떤 아메리카노보다 최고의 맛을 냅니다. 이렇게 새벽 공복 운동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루틴이요, 습관화되고 정착화 되시면요, 50대, 40대 중반서부터 찾아오는 갱년기가 찾아오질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도 뭐 그렇고요, 일상생활에서 뭐 처지거나 지루하거나 루즈하거나 이런 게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직장을 출근하지 않는 날은 이렇게 산스장에 와서 이렇게 운동을 막 하고요. 또 집에 있다 보면 운동이 하고 싶어져요. 철봉 와서 하고 싶고, 그렇게 재밌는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아무 때고 마음대로 와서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즐거움이니까요. 일상생활 하다가 뭐 힘든 일, 스트레스 받는 일 이런 거 생기면 와서 그냥 운동하면서 다 풀어버리거든요. 특히 이렇게 산스장에 와서 아무도 없는 장소에서 마음껏 소리 지르고 온몸으로 건강한 산소 공기 맞으면서 운동하니까 스트레스 다 풀리고요. 심리 정서에도 굉장히 좋고, 뭐 멘탈에도 좋고요. 몸 피지컬에도 상당한 도움이 되고, 마음껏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운동하고, 와, 스트레스 발산에 해소가 되고요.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헬스장에는 하루에 2, 3회 가기 어렵잖아요. 산스장에는 내가 뭐 마음만 먹으면 언제고 와서 운동할 수 있는데 누가 뭐라 합니까? 와, 그래서 저는 갱년기 중년 남성들, 갱년기 있으신 분들요, 꼭 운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헬스장도 좋고, 헬스장 가지 마시고요, 산스장에 나오셔가지고 이런 철봉에서요 턱걸이 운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재밌고요. 운동에 취미 붙이시면 생활이 지루하거나 짜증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이런 일이 있으실 때마다 이거 오세요. 오셔서 땡기시고 그러면 정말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요. 중년 남성들의 갱년기 정말 없이 그렇게 지나가실 겁니다. 자, 와, 야, 예, 와. 이렇게 운동하면서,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니까 운동하면서 엔도르핀이죠? 엔도르핀이 막 온몸에서 솟아나기 때문에 이런 기분으로 또 하루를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짜릿하고 저 힘이 불끈 솟아나는 이런 아침 운동을 통해서 이 산스장의 기를 온몸으로 받아서 또 집에 내려가서 출근해서 하루를 살아내면 스트레스 같은 거 받아도요 쌓이질 않아요. 그리고 스트레스 같은 거 뭐 와도 아주 건강한 멘탈로요, 그 다음에 강인한 체력으로 다 극복하게 됩니다. 쉽게 극복하게 되기 때문에 몸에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기 때문에 갱년기 그런 증상들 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3세트까지 했는데요. 꼭 오늘 운동하면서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요, 40대, 50대 혹은 60대에도 갱년기 증상이 반드시 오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한국 나이로 이제 50살인데요. 갱년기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지금 5년째 이렇게 이곳에서 아침 공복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마 제 갱년기가 제가 극복하는, 극복이 아니죠. 갱년기를 예방할 수 있는 저희 비결은 이런 아침 운동, 이런 정말 화끈한 아침 운동을 꾸준히 하기 때문에 제가 갱년기 증상이 예방하면서 즐겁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열정적으로 한번 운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운동 중에서도요, 턱걸이가 최고입니다. 턱걸이. 차, 차, 예, 차, 차, 와, 에, 차, 아, 와, 짜죠, 예, 차야, 후에, 예. 야, 오늘 12월 3일 화요일 아침 영하 3도의 날씨에서도 저는 이렇게 턱걸이도 하고 푸시업도 하고 아침 운동을 합니다. 좋은 태도는요, 체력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체력이 좋아져야 일상생활에서 자존감, 자신감 높아지고요. 그로 인해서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쉽게 스트레스 받거나 짜증지수가 올라가질 않습니다. 여유 있게 일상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좋은 체력은요, 좋은 태도는요, 체력에서 나온다 생각합니다. 좋은 태도. 자, 여러분들도 운동하시고요, 체력 키우시고 좋은 태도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렷! 차렷! 남자는 등 아니겠습니까? 등. 아. 아. 15kg 원판 외고 턱걸이 중량 풀업 훈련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좀 털려가지고 개수는 많이 못 칠 것 같은데, 자, 자, 다섯, 여섯, 하나 더, 일곱, 와, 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7개에서 15kg. 와. 좋아요.
이렇게 중량 풀업을 통해서 턱걸이 개수 늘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강인한 어깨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입니다.
선생님이 더 최고십니다.
아니요.
이렇게 추운데
하신 분이 계셔야 돼요. 네, 젊은 애들이 건강한 몸을 가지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추운 날도 나와서 꾸준하게 운동하는 게 참 쉽지 않죠. 아침에 이불에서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어렵지, 사실 일어나 가지고 또 산스장으로 이렇게 오면 또 이렇게 약간 춥지만 이렇게 또 즐겁게 운동할 수가 있습니다. 좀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또 이렇게 공스장에 사람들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해가 떠오르기 시작하네요. 10kg죠. 5kg 뺐고요. 10kg로 다시 한번.
아주 전혀 춥지 않고요. 아주 몸에서 열이 납니다. 와, 이렇게 중량 풀업으로 어깨도 단련시키고요. 코어 단련시키고, 허리, 중량 매달고 하니까 허리 힘도 생기잖아요. 빠르게 스쿼트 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유산소 운동이 되기 때문에 몸속에 또 어제 쌓인 체지방들 또 그냥 빠져버리죠. 아하. 자, 오늘 운동 아침 운동이요. 자, 운동 오늘 이것으로 완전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차렷!